안녕하세요. 시온시 클리닉의 김정범 원장입니다. 오늘 지난 시간에 이어서 금양 체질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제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금양 체질은 폐가 제일 강하고 간이 제일 약한 체질이라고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중간 장기가 있긴 하지만 폐가 제일 강하고 그 다음 강한 장기가 췌장이고요. 심장이 중간 장기고 그 다음에 신장, 콩팥이 차약 장기고 제일 약한 장기가 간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폐국과 간국을 중심으로 해서 그러니까 이 신체가 움직여지기는 하는데 주로 강한 폐가 강해져서 질병을 일으키거나 혹은 약한 간이 아주 약해져서 질병을 일으키거나 이런 패턴의 그 병리적인 경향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 금양 체질들은 섭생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금양 체질들은 고기를 먹게 되면 몸에서 열이 납니다. 열이 나고 그 다음에 육식을 많이 하게 되면 아주 실제로 육식 고기를 먹고 나면 언짢아지고 또 계속 허기가 져서 계속 고기가 먹고 싶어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원래 금양 체질들은 체질적으로 간이 약하고 작고 약하기 때문에 또 이런 분들은 또 양약을 써도 양약이나 이런 약을 쓰게 되면 많이 해롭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런 분들은 뭐 질병이나 문제가 생기게 되면 녹즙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접근하는 것이 오히려 더 도움이 되는 경우가 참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육식을 하게 되면 소화가 잘 안 되게 되죠. 특히 이제 이분 금양 체질들은 피부에 열이 많습니다. 피부에 열이 많은데 고기나 밀가루가 들어가게 되면 피부에 열을 더 막 그냥 끌어넘치게 해서 주로 나타나는 것들이 뭐 아토피로 나타나거나 그렇게 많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 금양 체질들은요, 체질식을 하게 되면 제일 먼저 오는 게 체중이 빠지는 겁니다. 저도 이제 우리 저희 병원에서 체중 조절을 위해서 오히려 쉽게 이야기해서 살 빼고 싶어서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살을 빼려고 할 때는 저는 이렇게 합니다. 제일 먼저 이분이 갑상선에 문제가 있는지, 갑상선 기능에 저하가 와 있는지를 가장 먼저 확인합니다. 특히 여성들은 너무나 많은 경우가 있기 때문에, 갑상선 기능 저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꼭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예를 들어서 갑상선 기능이 저하되게 되면 물만 먹어도 살찐단 말이에요. 물만 먹어도. 그 다음에 그게 또 빠지느냐 그러지도 않고요. 왜냐하면 우리 인체 대사는 갑상선에 의해서 조절이 되잖아요. 세포 인체 대사는. 그런데 기능 저하가 오게 되면 인체의 대사가 너무 느려지기 때문에 물만 먹어도 그냥 대사가 안 일어나도 그냥 정체대가 있는 그런 상황을 맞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이게 체중이 빠지질 않고, 뭐 음식을 먹어서 찌는 건 말할 것도 없고요. 전혀 빠지지를 않죠. 그 다음에 갑상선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하게 다음 기회에 말씀을 드릴 수도 있지만, 아무튼 우리가 혈액 검사를 통해서는 갑상선이 정상이에요. 왜냐? T3나 T4, 그럼 TSH나 갑상선 자극 호르몬이나 혹은 T3, T3 같은 T4 같은 갑상선 호르몬들이 혈장 속에는 정상이라 할지라도 세포 속에서 기능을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금양 체질들은 특별히 체질에 맞는 식사를 하게 되면 가장 먼저 오는 현상이 체중이 빠지는 겁니다. 체중이. 그래서 자기 본래 필요한 체중으로만 딱 가게 되죠. 그래서 아주 체중을 줄이는 데도 유익이 있고요. 그 다음에 금양 체질에는 금이 아주 해롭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목양 체질이기 때문에 이빨에 금이빨을 하면 좋은데, 특히 이제 금양 체질들이 뭐 예를 들어서 금이빨을 했다. 이건 백금도 해로우니까 이빨 쪽으로는 대장경이 지나가죠. 그러면 췌장이나 폐가 강해지게 되면 아주 다른 문제를 많이 일으키게 되죠. 그런데 그래서 이 금양 체질들은 금 성분을 몸에 붙이는 거는 좋지 않습니다. 금이빨이라든지 혹은 뭐 금붙이 같은 거 몸에 붙이고 뭐 금목걸이 같은 거 이런 거 별로 좋지를 않고요. 뭐 저같이 목체질들은 뭐 금 성분을 많이 해도 아주 뭐 상관이 없고 오히려 몸에 좋은 경우가 많이 생기고, 어떤 분들은 금침을 워낙 뭐 수백 개씩, 제가 병원에 일하면서 이제 사진을 찍어보게 되면 아예 막 금이 막 몸속에 막 척추 위주로, 특히 요통하신 뭐 목이 아프거나 허리 아픈 사람들 금침을 많이 맞으니까 뭐 막 수없이 꼽혀 있는데, 제가 이렇게 가만히 생각해 보면 오히려 목체질 환자들은 금침을 맞아도 도움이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뭐 금체질 환자들은 뭐 금침 맞아서 별로 도움이 되겠나 싶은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금니를 하면 당뇨는 아니지만, 금체질들이 금니를 하게 되면 당뇨는 아니지만 목이 좀 타는, 목이 늘 마르는 그런 현상도 실제적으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 점 참고를 좀 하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 금니 같은 경우는 구강 점막에 있기 때문에 점막을 통해서 이 전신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점 참고를 하시면 좋고, 그 다음에 금양 체질들은 허리를 꼿꼿하게, 허리가, 목체질들 허리가 좀 굵고 저도 그런데 금양 체질 허리가 좀 갸름하세요. 약하죠. 그래서 늘 오히려 공부도 서서 하는 게 좋을 정도로 허리가 좀 약하니까 허리를 펴고 걷는 거, 이런 것들은 아주 건강을 지키는 비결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금양 체질로 판단되시는 분들은 그렇게 걷는 운동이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금양 체질들은 그 일광욕이나 땀을 많이 흘리는 그런 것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아침 냉수를 금양 체질, 물론 토양 체질도 그러지만 금양 체질들은 아침에 냉수를 마시게 되면 아주 몸에 좋습니다. 그것도 참고를 하셔야 되고, 왜냐하면 췌장에 열이 많기 때문에 아침에 이렇게 일어나서 생수를 딱 마시게 되면 되게 좋으니까 건강에 좋단 말이죠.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거든 금양 체질인 분들은 생수를 한 잔씩 마셔주시면 좋고, 그 다음에 이런 분들은 뭐 그 인공섬유 같은 옷을 입게 되면 유난히 정전기가 많이 생기는 분들이 계세요. 예, 금양 체질들은 유난히 정전기가 많이 생기고 감기가 걸렸다. 그럴 때는 차라리 약을 먹는 것보다는 휴식이 최고란 말이에요. 휴식하거나 아니면 몸에 딱 맞고 좋은 그런 그 딸기라든지 키위라든지 포도라든지 이런 걸, 혹은 그 케일이라든지 이런 녹즙을 갈아서 마시는 것이 오히려 감기 약을 드시는 것보다는 더 본인 스스로가 비교를, 한 번은 감기가 걸렸을 때 약을 먹어보고 한 번은 제가 말하는 것처럼 몸에 맞는 녹즙이나 이런 것들을 갈아서 마셔보는 거예요. 어느 쪽이 빨리 더 몸이 좋아지는지를, 그런 것도 우리가 경험을 한번 스스로 시도를 해보는 것도 좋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분들은 주로 호흡 운동은 내뱉는, 그러니까 내쉬는, 이렇게 호흡을 내쉴 때 크게 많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 숨은 짧게 들어 마시고 길게 내뱉고, 그러면 오히려 폐에 있는 너무 강해지는 폐기를 약화시켜서 몸이 안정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사람들, 어떤 아이들이 말이죠. 어떤 색깔 속에 집어넣어 놓으면 아이들이 많이 긴장하고 불안해하고 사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옛날에 제가 그 체질에 대해서 강의할 때는 색깔에 대해서는 말씀을 안 드렸는데 얼핏 지나가고, 실제적으로 금양 체질은 푸른색과 검은색이 좋습니다. 그게 늘 생활하는, 그러니까 몇 시간씩 자야 되는 방 컬러가 푸른색과 검은색이 좋아요. 그런데 붉은색과 노란색을 하게 되면 이게 안정적이지를 못해요. 그냥 정서적으로 불안하고, 특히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해보면 그렇거든요. 붉은색과 노란색에 갖다 놓으면 안정이 안 된단 말이에요. 안정이 안 되는데 그 오히려 푸른색과 검은색이 많이 있는 곳에 가면 아이들이 안정적인, 정서가 안정이 되고 캄 다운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체질적으로 관계된 색깔과 관계되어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체질론적으로 보면 분명히 인체의 색깔은 정서적으로 많이 영향을, 정서적으로나 신체 리듬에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습니다. 이 점도 참고를 바라고, 그래서 금양 체질들은 푸른색과 검은색이 아주 좋습니다. 그럼 술은 뭐냐? 간이 약하기 때문에 술은 많이 해롭습니다. 아예 안 하시는 게 좋고, 진짜로 안 하시는 게 좋죠. 그래서 오히려 꼭 하셔야 될 경우에는 이제 포도주가 제일 좋겠죠. 예. 그래서 야채 안주로 해서, 고기를 안주로 해서 드시게 되면 오히려 더 해로우니까 야채를 안주로 해서 포도주를 드시면 좋겠다. 다른 술을 드시게 되면 이건 해로우니까. 그 다음날 아침에 사우나 땀을 흘리면 안 된다고 그랬으니까 사우나는 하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술을 드시고 난 다음에는 모과차나 조개국을 먹으면 빨리 숙취가 해소가 되고 좋으니까 다른 술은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음식에 관해서도 뭐 이야기를 하고 다른 질병에 관해서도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시간이 거의 다 돼서 뭐 금양체질에 대해서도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제가 하겠습니다. 하고 다른 또 금음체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정도 줄이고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